요즘 난리난 흑백요리사. 우리 동네 식당까지 살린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넷플릭스에서 하는 요리 서바이벌 흑백요리사 보셨나요? 이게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요즘 우리 경제를 살리는 복덩이 노릇을 하고 있답니다. 방송에 나온 유명 셰프들이 만든 음식을 이제 집 앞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쉽게 만날 수 있어요. 딤섬 여왕이 만든 만두부터 독특한 밀크티까지 고물가 시대에 먹는 즐거움을 더해주고 있죠. 방송에 나온 셰프님들 식당 예약이 하늘의 별 따기래요. 덕분에 침체됐던 외식업계에 다시 손님들이 몰리면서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요리사들의 실력이 전 세계 1위를 찍었습니다. 우리 K푸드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발판이 되고 있다니 정말 자랑스럽죠? 어떠신가요? 이번 주말엔 가족들과 방송에 나온 맛있는 음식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르신들 요즘 TV에서 요리 대결하는 거 보시고 저게 뭐길래 저렇게 난리냐 하셨죠? 이게 단순히 밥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우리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는 아주 기특한 효자 노릇을 하고 있답니다. 세상 돌아가는 소식 저랑 같이 짧고 굵게 알아가시자고요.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